여러분 저 이거 갑니다. Treasury. Yes. 야, 공속 공속 좀 봐. 공속. 림제이 게이밍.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림제이 게임 채널 림제이입니다. 네, 오늘은 똥캐 중에 똥캐 창마존 펜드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자, 메피스토 잡으러 갑니다. 힘내라. 잘 안 들어가. 어, 맞는 것 같아. 어, 이백사십팔인가? 증댐이? 증댐이 이백사십팔인가 그랬어. 아, 근데 고, 저 여러분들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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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 Treasury 좀 만들게요. Treasury 좀. 여기다 Treasury 작업할게요. Treasury. 드디어 Treasury를 만들어보네. 샤엘 줄 램. 샤엘 샤엘 줄 램은 어딨냐? 램은 어, 어 램. 여러분 저 이거 갑니다. Treasury. Treasury 처음 만들어 보겠다. Yes. 배신 한번 껴볼게요, 여러분. 레지가 어 레지가 그래도 좋네요. 과연 좋을 것인가, Treasury. 야, 공속 공속 좀 봐. 공속. 그래, 이래서 Treasury가 조, 좋은 걸 수도 있다니까. 잠깐, 공속이 빠르니까, 잠깐만. 자, 공속이 빠르니까 이게 피피가 빨라지는 게 또 다르네. 아, 너무 좋은데요? 흐리게 발동됐다. 딜도 더 올라갔네. 딜이 왜 더 올라가지? 신기하네. 아, 베놈 맹독 십오 레벨짜리가 시전된다고? 어, 그러네. 창이 색깔이 그래. 뭐 그렇다고 또 연희님이 또 능력이 안 돼서 그런다고 그럴 수는 없지만. 와, 발키리가 못 버텨. 아, 또 오다가. 아니, 이 자식들은
넌 못 지나간다.
야, 아니 왜? 아, 이거 진짜 짜증나네. 아. 어? 발키리가 저렇게.
아, 안 박히니, 어? 야, 발키리가 죽이는 거 아니냐? 잡았다. 이게 지금 만약에 내가 피가 피가 천, 만, 천 넘었어 봐. 무조건 몸빵이에요. 네, 무조건 몸빵 가능이야. 피가 천 넘었으면. 와, 와, 하지만 난 안 죽지. 난 안 죽지. 하지만 난 안 죽지. 자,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우후. 신나, 신나. 자, 여러분 시작해보겠습니다. 저야 자신감이야 항상 있죠. 한 놈만, 한 놈만 데리고 와봐. 발키리 네가 한 놈만 데리고 와봐. 온다, 온다. 마도크다, 마도크다. 아니 왜, 왜 로제니를 쏴? 어, 로제니한테 안 들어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마도크 잡았고요. 오예, 오예, 오예. 아, 너무 쉽자. 아, 여러분 로제니도 안 죽었어요. 로제니도. 야, 와. Come on, 빨리 와. 아, 물약 아깝네. 일로 와, 임마. 물약 하나도 안 먹었어. 어디 갔어? 콜릭이 쉽게 임마. 빨리 와. 아, 콜릭이 얼굴은 봐야지. 나와. 얼굴은 봐야지, 그치? 음. 너무 쉽네. 어, 초쿠링님 어서오시고 무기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 뭐 너무 쉽잖아. 아, 터졌다, 터졌다. 페이드 터졌다. 그렇지. 어, 어거지로 할 필요 없어. 얘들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이렇게 잘 버텨야지. 그렇지, 잘 버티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내가 다 없애줄게. 순, 순식간에 없애줄게. 그렇지, 잘 버텨, 잘 버틴다, 잘 버틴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다 죽었다. 다 죽었다. 부정한 자 벤타르. 오, 멋있어. 생긴 거. 잘생겼구만. 잘한다. 발키리 죽, 죽지도 않고. 오케이. 잘 버틴다. 나도 잘 버티고. 오케이, 좋아. 와, 너무 세고. 와, 레전드. 피 빠는 거 봐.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발 빨리 잡거든요.
갑옷은 Treachery 꼈습니다. Treachery. 맞아요. 맞는데 저게 페이드가 그 어쌔신이 쓰는 페이드 십오 레벨짜리가 저게 이렇게 시전이 된 거라서요. 어, 레지 육십 플러스 플러스 육십 레지랑 예, 그 댐감 십오 퍼센트라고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라고 하네요.
제발 내 mana 좀. 내 mana 개꾸 가지마, 개꾸 가지마. 내 mana 개꾸 가지마. 안돼, 내 mana. 어, 됐다 됐다. mana 보충.
잡았다. 아, 아, 역시 아이템은 안 주는군요.
이 창마존, 펜드마, 물리 펜드마죠. 이 펜드마 졸업했습니다. 헬 졸업했는데요. 헬 졸업했던 어, 아이템 스펙이나 뭐 스킬 트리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육성하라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육성해서 이렇게 깰 수가 있다, 이런 걸 안내해 준다는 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템부터 보여드릴게요. 템은 돌까마귀, 메추리 스피어, 여기 에드룬을 박아서 대상의 방어력 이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했고요. 투창과 창개술 이, 피해는 이백오십칠 퍼센트 증가. 마법 피해가 백일에서 백팔십칠이 있었기 때문에 물리 면역도 조금 잡을 수가 있었죠. 그리고 양손이니까 방어력 오백사십팔 붙었고요. 너무 좋고 모든 저항 사십육까지 붙어 있습니다. 네, 요걸로 졸업을 했습니다. 굉장히 강력했고요. 그 다음에 뚜껑. 네, 뚜껑은 발키리 날개 윙드 헬름입니다. 제가 요거 직득, 직득했던 건데요. 방어력 이백구십이에 아마존 기술 레벨 이, 달리기 타격속도 이십 퍼센트씩 붙었죠. 그 다음에 적 처치 시 마나 삼 붙어 있고요. 그리고 바-, 목걸이입니다. 목걸이는 마나를 스틸하는 아마존 기술 레벨 일 붙은 최소 피해 오 붙어 있고, 냉기랑 독저항 삼십삼, 이십씩 붙어 있습니다. 뭐 매직 아이템 발견 확률은 오 퍼센트 귀엽게 붙어 있고요. 갑옷은 네, ornate plate에 제가 배신 Treachery를 만들었습니다. Treachery 제가 처음 만들어봤는데 이걸 만들고 나서 깼습니다. 그 전까지 협박을 썼었는데요. 협박보다 이 배신이란 게 보시면 네, 레지도 없지만 정말 흐리기가 기가 막힙니다. 피격시 오십 퍼센트 활력, 오 퍼센트 확률로 터지지만 거의 적에 터진 채로 계속 진행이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흐리기가 짱입니다. 맹독도 뭐 무시할 수는 없고요. 암살자 기술 레벨 이 필요는 없지만 저 붙어있고요. 공격속도 사십오 퍼센트, 공속 사십오 퍼센트, 창 미친듯이 찌릅니다. 너무 좋고요. 타격 회복속도 이십 붙어있고 냉기저항 삼십, 예, 금화 오십 퍼센트 붙어있고요. 장갑입니다. 장갑. 네, 뱀파이어 본 글러브고요. 방어력 백삼십에 타격시 오 퍼센트 확률로 십 퍼센트 레벨 생명력 추출 시전. 요것도 좋습니다. 생명력 추출 시전 하고요. 생명력 십 퍼센트 훔침, 상처 아까 확률 이십오 퍼센트, 네, 힘, 힘 플러스 십오, 적 처치 시 생명력 십, 너무 좋고요. 요거 하고 있습니다. 반지는 레어 반지인데요. 시전, 시전 속도 십 퍼센트에 번개 피해 일에서 십오, 생명력 오 훔침에 올레지 팔, 화염저항만 십칠 붙었고요. 매직 아이템 발견 확률 구 퍼센트입니다. 요거는 불멸함, 이모탈 벨트죠. 제가 자주 애용하는 겁니다. 여기는 힘 이십오에 번개 화, 번개저항, 화염저항 두 개 붙어있는 거 너무 좋아요. 예. 일단 요거 기본적으로 너무 좋고요. 칠흑서리 반지, 레이븐링이죠. 명중률 이백이십팔에 냉기 피해, 민첩에, 민첩에 마나, 냉기 흡수, 빙결되지 않은 붙어 있죠. 신발은 고라이더죠. 네, 달리기 걷기 속도 삼십 퍼센트 붙어 있고요. 강타 확률 십오 퍼센트, 치명적 공격 십오 퍼센트, 상처 악화 확률 십 퍼센트, 네, 최대 지구력 이십에 착용 조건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요거 상악, 치명타, 강타를 위해서 쓰고 있습니다. 강타가 더 있었으면 더 좋은데 여기까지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걸로, 이걸로 굉장히 강력하게 해를 깼습니다. 뭐 여러분들은 또 구리다고 할 수도 있는데요. 제가 키운 똥캐 중에서는 강력했습니다. 어, 몇 번째로 또, 몇 번째로 강력했냐? 제가 했던 닌자 신, 닌자 체술 어쌔신보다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로 강력했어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어, 제 로젠이랑 거의 끝까지 같이 했는데, 로젠은 그리멜름, 그리멜름 끼고 있고요. 네, 적중자 마나 팔, 생명력 육 붙어 있는 거 하고 있고, 네, 이제 활은 조화를 껴줬습니다. 조화. 네, 원기오라 적용됐고요. 네, 화염 피해, 번개 피해, 냉기 피해 붙어 있어서 이것도 물리 면역을 잡는 데 매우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발키리가 사가 붙어 있네요. 그리고 민첩이 플러스 십에 마나재생 이십, 적처시지 마나 이, 시야 플러스 이, 이십 레벨 부활이 있네. 요런 거 끼고 있고, 갑바는 연기 껴졌습니다. 더스크 슈라우드의 연기, 굉장히 몸빵이 좋죠. 요거 껴줬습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스킬 트리입니다. 스킬 트리 보시면 잽 이십 찍어줬어요. 잽 이십. 그 다음에 꿰뚫기, 임페일이죠. 임페일은 한 개 찍어줬습니다. 하나 찍어줬고요. 거의 쓰지 않았다고 보시면 돼요. 잽 만땅에 임페일 하나에 펜드. 전 펜드 맞죠? 네, 제 최고의 최애 스킬이었습니다. 네, 요거 만땅 찍어줬고요. 여기는 전기류, 전기류를 찍어줬으면 굉장히 강력했을 건데, 저는 체술, 물리적인 데미지만 주는 그러한 스타일의 창마존이, 창마존이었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하나도 건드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속효과 마법도 요것도 많이 찍어줬죠. 보면은 내면의 시야 하나 찍어줬고요. 투사체 감속 하나 찍어줬고, 미끼 하나 찍어줬고, 발키리 만땅 찍어줬습니다. 발키리 만땅 찍어줬어요. 발키리 만땅 찍어줬고요. 흘리기 하나, 회피 하나, 피하기 하나씩 찍어줬고요. 네, 치명타 열 개 찍어줬습니다. 치명타 열 개, 간파, 명중률 나가는 거 열 개, 열 개, 열 개 찍어줬고요. 네, 활 쪽에 하나도 안 건드렸고, 요렇게 스킬이 투자가 됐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잽하고 임페일의 딜이, 잽은 천육십오에서 천육백십이 나오고요. 난격, 이제 임페, 펜드, 펜드는 천육백육십오, 이천사백칠십까지 나옵니다. 명중률은 찌르기가 구십오 퍼센트, 난격이 구십오 퍼센트인데 이거 지금 노멀이라서 아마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요. 아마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올 겁니다. 방어력은 천육백칠십구 구, 저항도 높은데 지금 여기 보통이라서 저항도 꽤 높습니다. 안 높아서 상관없습니다. 흐리기 붙으면 끝납니다. 힘은 뭐 백칠십 정도 찍어줬고, 갑바 때문에 민첩은 백이십사 찍어줬고, 활력으로 나머지 찍어줘서 피는 칠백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해를 강력하게 깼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여러분 참고를 해주셔서 키우고 싶으신 키우시는데 굉장히 예, 재미는 있으나 굉장히 느리다는 점 알아주시고, 다른 강력한 캐릭터보다는 약합니다. 확실히 앵벌하기도 좀 어렵고, 하지만 재미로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
카오방 한번 가볼까요? 창마존 한번 가보겠습니다. 창마존 센데요, 여러분? 어어 씨. 잠깐만, 잠깐만. 잠 어디 갔어? 아, 헤이! 첫 맨땅 자벨마. 자벨마를 복수해주러 갈게요. 카오방의 꽃. 아, 만화가. 카오방의 꽃. 아, 아. 카오방의 꽃은 자벨마입니다, 여러분. 아시죠?